집등구리 티비.
저기다 세븐.
어, 세븐 하나 있던데.
북경반점.
어, 그쪽이었어.
저기 있잖아, 세븐.
맞아. 좋다.
어, 돌리자.
그래.
에어, 에어, 패기 그쪽이. 비 온다고 했으니까 잘 쳐야 돼.
저기 밑에도. 네가 할 수 있는 건 네가 한다며?
응. 바람 낼 것도 내가 할 텐데. 텐트에 이거 연결하는 것도 내가 해보고 싶어.
뭐 됐어? 오, 잘했네. 그러면 이제 펌프질을 할 건데, 펌프 바람은 이거 팔, 반기 팔까지 이렇게 보는 거야.
응. 그때 동안은?
어. 힘차게. 힘차게 바람 넣어요, 조에. 마구마구.
바람이 더 들어와야 해.
어.
<laughs> 아빠한테 넘겨.
아빠가 해? 아빠가 해?
아니, 아니, 내가 해.
엄마가 해? 네가
팔까지만. 해?
힘들어.
힘들어?
팔이야? 봐봐.
힘들대.
힘들어.
팔까지?
어?
엄마는 진짜?
뺏겠지 뭐. 어, 네.
잘했어. 웨빙끈 땡겨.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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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저기 발 늘렸나 보다.
엄마, 짚라인이 너무 낮아!
낮아? 아까 되게 높던데?
너무 아파! 엄마, 나 다리 아파. 의자 좀 바꿔줘.
이거 해야지 안 그러면 끝나고 첫 개봉 해보시지요.
에휴, 안 어, 이거, 그거, 이거.
첫 번째 몰라, 엄마 힘들어? <laughs> 마음에 들어?
여보세요?
얘들아, 자, 겉절이 깔았어, 안에.
여보세요?
음,
이건 이건지?
쫙 피면 돼, 중간에.
어디에? 여기?
냄비하고 붙였어.
아니, 저 안에 중간에 딱 피면 돼.
알았어. 엄마, 나 잘 만들었지.
이제 전기 매트.
글쎄요?
자, 하나씩 가보죠.
아, 내가 다 할게. 언니 하기 싫으면.
<laughs> 너 하나를 먹는 게 어때?
안 해요.
안 더워?
응. 바꿔줘.
시원해졌지?
아니? 응? 이렇게 걸어줘. 아, 언니, 이거 브라운을 이렇게 펼쳐두면 어떻게 내가 다시 펴야겠다.
왜? 어, 그렇네.
오늘 우리 집 부킹이 다 된 두엔입니다. 캠핑이 이렇게 쉬운 거였다니.
쉽다고 팩, 이제 다음번엔 팩 박는 걸 해봐.
오케이.
아, 얘를 높여놨구나.
뭐야? 어? 높, 높여놨지. 백팔십 아니야?
백육십.
아, 다 그랬어.
음. 그래?
어.
그래서 막 소리 휘었구나. 아, 얘는 좀 낮, 낮게 치는 게 바람에도 강하고.
아, 그래?
어.
아, 그래서 폴 휘었다고? 아, 세상에나.
됐어, 됐어.
우리 물 들어가자.
그래. 아까 전 발 찔렸는데 이번엔 꼬리 펴질래.
저쪽에 물 들어갈게.
들어가자.
아직 못 시원하고.
잘 갔다 와. 갔다 와.
바짝 붙이라고.
힘들어?
더워서 힘들어.
텐트 안에 더워?
에어컨도 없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시원할 수가 있어?
차를 대려면은
여기 근데 나와 있으면 바람 불어서 시원해. 나와 있어, 그럼 너.
여기 있어. 여기 할 일이나 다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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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혼나야 돼.
음.
너무 저 표지판 너무 무서워.
야생동물?
어.
<laughs> 그러게.
고라니가 와서 꽥꽥 될 수 있어.
나 저 돌다리 건너고.
어디 돌다리?
돌다리 또 가면은 어, 나 여기보다 더 안전해.
근데 너무 나 진짜 아니 열, 아 진짜 이거
여기 엄청 얇, 얇다.
뭐 일어나고 그랬는데
어, 뭐야, 저기 방방이 길로 안내합니다. 아, 맞아.
뭐야? 소리가 나?
잘 봐, 난 필살기를 알아냈어.
필살기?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딸기.
오!
어, 방법을 알았네. 좀 약간 멀리 잡아야 돼.
응, 됐어. 이거 먹을 거야?
먹어볼까?
이거 다 아빠 거야, 근데.
아빠 이거 먹을 거야?
고민돼.
고민 중이야.
난 먹을 거야. 아무 아빠 안 먹든.
아니, 아빠 건데 왜 네가 먹을 거야? <laughs> 너도 치즈볶이 먹을 거야?
나 정도는 먹을 수 있어. 어.
다 나눠서 먹게.
그럼 이거 하나 아빠 거야.
어.
그래, 그렇게 먹어.
응.
우와. 조금만 더.
아이 자식들.
난 저것보다 조금 더.
한 입 더? 다 먹어, 그럼.
반입.
알았어, 먹어.
그럼 그 마지막 반입은 내가 처리해주마.
그럼 하은이가 다 먹어. 엄마 먹고 남은 거.
그래.
맛있어?
맛있어. 이 정도는.
이게 다 아빠의 선택이다.
좀 짠데? 진짜 물 많이 먹어야 돼. 애기. 이마 까면 애기 무지.
야, 아빠 차지 마라, 너. 너 자꾸 그러면 벌레가 와서 벌한다.
발가락이 닮았네.
응? 아니야. 하고 있는 포즈가.
자, 저희가 만들어 드세요.
줘봐.
집게 하나 더 꺼내줄게.
아빠가 보여줄게. 먼저 계란, 그 다음에
응? 아빠 다음에 내가 해야지.
햄. 자, 비닐 안 까고 먹진 않겠지?
치즈. 당연하지.
치즈.
아,
여기다가 코울슬로를 많이 넣으면 넘치니까
계란, 햄.
<laughs>
이렇게 넣어줍니다.
아, 나도 계란.
햄을 하나 더.
세 개 넣어도 돼.
그리고 다시 덮어줍니다.
치즈가 차갑군요.
맛있겠다. 되게 맛있게 했는데 반을 접을 수 없어?
나도 했는데.
음. 기다려봐.
짜잔.
음.
여기 물 고여서 처진 거 보여?
어.
우 맞아.
얘도 나일론이라서 비 내리면 늘어져.
응. 아, 그러네.
그래?
축 처졌네.
나일론은 가볍지.
실타프는 다 나일론이야?
보통 그렇게 만들지. 가볍게 하려고.
그럼 렉타는 뭐로 만들길래 그렇게 무거워?
폴리.
아, 진짜 무거워.
어, 빨리 들어. 오케이. 예은아. 어. 언니, 언니가 싸워줘. 싸워달라고? 응. 누구 오고 있어? 어, 언니 뒤에. 우리 로컬 할래?
로컬이 인터넷을 끊고 블루투스로 주변에서 하는 거잖아.
아, 맞네. 그건 되나, 그러면?
해보자.
들어가 보자.
그래.
누구 섬 말려?
고동슈?
누구 섬 갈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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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니섬 안 방, 아빠 많이 안 가봤어.
아, 그래. 얘는 열어줘.
예니섬 가보자.
<laughs>
예인이
한이의 섬 한번 가볼까?
거기 가지 마.
왜?
맞아, 매일만 낭비야.
왜?
예은아 열었어?
아니, 놀러 가는 중.
됐어.
체리섬 놀러 갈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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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나랑 왜 막상막하야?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막상막하야?
나도 지금 출발 준비하고 있...
저 동각인가 봐.
아.
즐거운 비행 되세요. <laughs> 아빠가 이겼다. <laughs>
<laughs> 아빠 먼저 들어갔어?
너무해.
근데 어쨌든 아빠도 도착해서 너 오는 거 기다려야 돼.
음.
사과, 바나나, 딸기, 포도. 이 중에 이제 맛 선택해서 한 숟가락씩 가운데 넣고.
아,
우리 친구는 어떤 거?
사과 맛.
사과 맛. 오케이.
이거 알아서 하는 건가 봐.
우와.
그러니까.
맛도 되게 다양하다.
응.
시작하고 우리 우리 친구는요?
딸기.
딸기, 딸기.
딸기.
근데 이제 첫, 첫 손님이라 좀 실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런 식이라서 그런가
네.
음.
바, 바로 나오네.
어.
잠깐만.
와.
이렇게 심지를 일단 모은 다음에 놓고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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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아.
옆으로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말른 거구나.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이제 빨리 해보세요. 지금 이게 잘 나오는 거, 이 정도면 잘 나오고 있는 거야.
어. 핫도그 같다, 핫도그.
근데 의외로 이게 안 나온다.
여기, 여기도, 여기도, 이쪽.
어, 움직이네.
여기, 여기.
나 왜 안 나오고 내가 제일 먼저 나오는데.
글쎄. 오, 어, 되고 있어.
어, 되고 있어.
아, 됐어요.
생각보다 어려워?
되고 있어.
그럼 죄송한데 조금만
아, 진짜. 이미 그거 떡 됐어, 얘나.
<laughs> 그냥 설탕.
비 맞아도 똑같을 것 같아, 아빠 생각에.
너도 봐봐. 핫도그 같아.
핫도그라뇨. 아내, 아내가 <laughs> 이렇게 생겼.
음.
아, 좀 특이한 솜사탕이 완성돼. 마음에 들어.
그럼 됐지.
이거 좀 찍어.
들고 있어봐. 하나, 둘, 셋.
음.
자, 됐어. 이렇게 찍었어. 됐어? 이거 엄청 달 것 같아.
저건 설탕 덩어리.
어, 비가 오는데도 되게 편하다.
음, 이미 해놓을 건 다 해놨으니까.
비가 점점 많이 오나 봐. 이 물 떨어지는 걸 보면 알 수 있어.
그러게. 아, 뭐 모래시계처럼?
물이 방울방울 떨어지면 많이 안 오는 거고 줄줄줄줄 떨어지면 많이 오는 거고.
줄줄줄.
여기도 자리 잡기 힘든 것 같은데 어떻게 한 자리가 딱 남아있더라고.
음, 한 자리. 맞아, 맞아. 누가 취소했나?
그런가 봐. 비 온다고 그래서.
헐.
우천 취소일 수도 있겠다.
응. 그래서 그거 아빠가 딱 잡았지.
음.
당면도 있네?
응. 벌써 가득 찼어.
그러게.
육수를 조절해야겠네.
와.
어, 됐다, 됐다, 됐다.
이 정도 일단 끓여봐.
어.
남았지만.
뭐야, 주부가 있었네.
당면도 있어.
당면 있어.
아, 떡이잖아.
어, 떡도 있어?
난 떡 싫은데.
떡 있어? 나 주지.
어?
아, <laughs> 먹어.
뱉지 마세요.
뱉는 건 안 돼요. 야, 밥 먹는데 뭐가 심심해.
엄마 이따가 밥 다 먹고 저기 놀이방 가자.
응, 그래.
씻어서 놔줘.
이 층에 놀이방.
솜사탕 만들자.
음. 잘 먹겠습니다.
빨리 라면 꼬들꼬들해.
그지?
약간 꼬들꼬들한 거 좋던데.
난 좋은데?
응, 쟤도 꼬들 좋아해.
빨리 먹어야지.
다 젖어.
루프백 다 젖음, 완전 폭삭 젖음.
괜찮아. 저거 방수야.
놀이방.
놀이방 나갈 거야?
아,
가자, 옷 입어라.
오나 안 오나 보고 있어.
맛있어. 잘 쌓아야 돼. 밑에가 잘못 쌓이면 무너져. 네 키보다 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다.
아, 비가 갑자기 많이 오기 시작하면서 여기 막 물이 차더라고.
음, 홍수가 났네.
아니, 아니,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보게 되네.
맞아. 또 보이는 것 같다.
아!
초록.
너도 나올래? 옷 입고 나와, 옷 입고. 모자 써.
음.
하늘이 거의 안 보인다.
다 구름에 가렸더라. 달도 안 보여.
음, 별도 없어.
구름밖에 없나 봐.
음.
잘 자요.
이쪽부터 넣으면
그냥 쭉쭉 넣으면 돼서 되게 좋아. 적지 않아. 이것도 이 정도인데 백패킹 가는 침낭.
진짜 비싼 침낭들은 요만큼.
그러니까 진짜 얇고 이것도 신기한 거.
정말 좋은 물이다.
물 고였어.
완전 소복해.
젖어가지고 이거 말린 다음에 해야겠다.
응.
오.
온도가 많구나.
우리 책 왜 이렇게 많아? 그 정도야 기본.